삼일제약은 안과 의약품 특화 제약사로 도약하기 위해서 베트남의 점안제 생산 공장을 건설하는 등 다양한 전략을 세우면서 적극적인 노력을 기울이고 있는데요. 최근에 이 같은 노력이 또 결실을 맺었습니다. 가톨릭대학교 서울성모병원 옴니버스 파크에 3일 아이케어 혁신센터, 즉 SEIC가 문을 열었습니다. SEIC는 3일 아이케어 이노베이션 센터의 줄임말로 눈 건강과 안과질환 혁신형 의약품 연구개발센터를 뜻합니다. 삼일제약은 이 연구개발센터를 주축으로 안과질환 치료제 분야에서 전문성을 강화하고 제품력을 차별화해서 명실상부한 안과 명가, 안과 부문 국내 1위 기업으로서의 위상을 더욱 확고히 다지겠다는 계획입니다. 아울러 연구와 임상시험과 관련해서 가톨릭대 산학연 협력과 교류를 강화하면서 국내 기업들과 공동개발도 적극 추진할 방침입니다. 또 이번 SEIC의 개소로 앞으로 안질환 연구 부문은 서울 SEIC에서, 그리고 고형제 연구부문은 안산연구소에서 각각 담당하는 이원화 체계를 구축해 연구개발의 효율성을 더 높아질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삼일제약의 허승범 사장은 이번 SEIC 개소를 통해서 우수 연구인력 발굴과 함께 안과 신약 파이프라인 확대 등 안과 연구개발 부분에 역량을 집중해서 글로벌 안과 전문 기업으로 도약할 것이라며 독자적인 기술을 확보해 글로벌 혁신의약품 개발은 물론 위탁생산 CMO 사업도 더욱 가속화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한편 삼일제약은 올해 상반기 매출은 전년 동기 대비 37% 증가했고 영업이익은 무려 166% 가까이 껑충 뛰어오르는 역대 최대 실적을 올렸습니다. 하반기에도 상승세를 이어가며 내년이 더욱 기대된다는 증권가의 전망도 나왔습니다. 케이프투자증권은 베트남 점안제 위탁생산 공장이 내년부터 본격 가동되고 개량 신약 출시와 함께 글로벌 도입 신약의 매출 확대 등으로 본격적인 성장 궤도에 진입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베트남 공장의 생산의 규모는 약 1,500억 원 규모에 달하는데요. 공장이 완공되면 국내 대형 제약사의 점안제 위탁 생산 수주뿐만 아니라 글로벌 제약사들의 국내와 아시아 물량 CMO 수주로 내년 첫 해부터 공장의 가동률이 최소 20%가 넘어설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